분양권 투자 계약서 없이 진행하면 법적 효력은 있나요? 분양권 투자 시 계약서가 없으면 법적 효력이 제한적일 수 있으며 구두 합의나 이메일, 통장 입금 내역 등 간접 증거를 통해 권리 주장을 할 수는 있지만 분쟁 발생 시 입증 책임이 투자자에게 집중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투자금 반환, 분양권 이전, 손해배상 등 문제 발생 시 계약서 부재로 인해 법원이 투자자의 권리 인정을 제한할 가능성이 높아 초기부터 관련 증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투자 구조, 지급 내역, 통신 기록 등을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계약서 없이 진행된 투자에 대해서는 사기, 횡령, 약정 불이행 등의 위험이 내재할 수 있어 분쟁 가능성을 사전에 분석하고 법적 대응 시 변호사 조력을 통해 민사소송, 지급명령, 가압류 등 다양한 절차를 선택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며 초기 전략 수립과 증거 정리가 사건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계약 체결과 법적 검토를 거치는 것이 권리보호에 필수적입니다.